자, 오늘 16장의 주제 짜자잔, 바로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으려면 역사의 주관자를 의지하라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역사의 주관자이신다. 즉 하나님이 주관하신다. 역사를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입니다. 첫 번째 뭡니까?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결과를 맡기며 책임을 다하라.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것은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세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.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결코 용납하지 않는다. 자, 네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말씀으로 죄에서 자유케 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악에서 떠나게 된다. 다섯 번째 무엇입니까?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의 원수까지도 화목하게 하실 만큼 축복하신다. 자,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입니다. 정직하게 얻은 작은 소득이 부정하게 얻은 수입보다 많다, 많은 수입보다 낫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뭡니까? 바로 리더십, 즉 왕에 대한 가르침. 그래서 이렇게 그 부제가 담겨져 있는 내용들인데요. 10절부터 15절까지 보겠습니다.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? 첫 번째, 리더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 공정한 판결을 내릴 수 있어야 하고 공정한 사회를 이룰 수 있어야 된다. 자, 두 번째 메시지는 뭘까요? 자, 두 번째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. 리더가 악을 미워하고 정의로워야 나라가 굳게 세워진다. 자, 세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. 리더의 친노는 사람을 죽이고 리더의 밝은 표정은 생명을 줄 정도로 영향력이 있기에 지혜자의 조언을 따라 잘 사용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배워야 될 부분은 바로 금과 비교할 수 없는 지혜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뭘까요? 자, 그렇습니다. 지혜를 얻는 것이 금보다 낫다. 두 번째, 정직한 사람은 악을 떠나기에 걷는 길이 늘 안전하다. 세 번째는 뭘까요? 예, 교만하고 거만하면, 이게 잘못 오타가 났습니다. 교만하고 거만하면 망한다. 겸손하면 어떻게, 거꾸로 말해서 하나님 앞에서 축복을 누리고 교만하고 거만하면 망한다라는 뜻입니다. 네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는 말씀의 지혜를 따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는 것이 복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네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 번째는 늘 반복되는 주제입니다. 뭘까요? 잠언에서 반복되는 또 하나의 주제. 바로 이겁니다. 언어 생활입니다. 지혜자의 언어 생활과 악한 자의 언어 생활을 다시 한번 비교해주고 있습니다. 첫 번째 뭡니까? 마음이 지혜로우면 선하고 지혜로운 말로 사람들을 이롭게 한다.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? 명철한 자에게 명철이 생명의 샘이 되지만 어리석은 자에겐 어리석음이 징계가 된다. 자, 지혜로운 자의 언어 생활 하나를 더 배우면 뭡니까? 따뜻하고 친절한 말은 꿀송이 같이 마음에 달고 건강에 좋다.
악한 자의 언어 생활. 첫 번째, 악한 자는 남을 해칠 생각만 늘 하니 늘 그 말은 맹렬한 불과 같다. 두 번째 뭘까요? 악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수다스러워 친구들을 갈라놓는다. 세 번째입니다. 악한 자는 말로 이웃을 꾀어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한다. 네 번째가 무엇입니까? 악한 자는 눈짓의 언어로 어떻게 해요? 속이고 악한 일을 도모하고 악한 일을 불러일으킨다. 자, 다섯 번째, 인생의 한계와 지혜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자, 첫 번째 그 내용을 살펴볼까요? 인간의 감각과 판단력은 늘 한계가 있다. 두 번째는 뭘까요? 피로가 가장 좋은 자극이다. 세 번째는 뭘까요? 세 번째 인생의 한계와 지혜에서 배워야 될 것은 의인은 장수의 축복을 누린다. 자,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? 자신의 마음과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 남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. 오늘의 지혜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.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한계를 깨닫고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지혜이다.